Jack made his fast this morning, the only man still working in town. Despite the cold of his heart, there's a warmth to his heart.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겨울을 맞이해서 겨울 패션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옷, 가방, 신발, 모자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준비해보았고 이번에 제가 구매한 제품들 플러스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제품들 몇 가지로 구성을 해보았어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요 자라에서 구매한 가디건입니다. 이거는 크롭 기장의 그레이 컬러와 핑크 컬러가 배색이 된 가디건이에요. 컬러 조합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전 이거 입었을 때 얼굴이 확 밝아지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쿨 톤 분들께 찰떡일 컬러 조합으로 나온 가디건이에요. 그리고 넥라인이 시원하게 브이넥으로 파여있는 가디건이고 이렇게 보시면 구멍이 숭숭 뚫려 있어요. 그래서 무겁지 않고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가디건이고 그렇게 따뜻하진 않다라는 거. 근데 안에 목폴라나 발열내 입으면 어, 따뜻하게 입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단추도 보시면 핑크색이에요. 단추도 예쁘게 나왔고 이게 가장 작은 에스 사이즈인데 소매가 좀 길더라고요. 소매가 좀 길게 나왔고 품도 좀 넉넉한 편입니다. 근데 이게 크롭 기장으로 나와서 좀 핏이 안 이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넉넉하다 이 정도? 저는 여기에 블랙 컬러 롱 스커트를 매치해줬어요. 더베를린에서 예전에 구매한 이렇게 롱 스커트랑 매치하면 좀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이 가디건은 좀 짧은 스커트랑 매치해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토리버치에서 구매한 미니백을 매치해줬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미니백을 좋아하는데 제가 텔파 화이트 컬러 미니백을 구매를 해서 엄청나게 잘 맸거든요. 아 그래서 블랙 컬러도 좀 구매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토리버치 매장에 딱 비슷한 사이즈 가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나일론 소재로 된 가방이고 이렇게 지퍼랑 고리는 금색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쿠션 넣어도 이 정도로 남아요. 수납 공간도 좋고 스크래치도 안 나는 그런 소재여서 평소에 토리버치 좋아하시는 분들 완전 추천드려요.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신발은 다크빅토리에서 구매한 앵클 부츠를 신어줬어요. 이 부츠도 이번에 구매를 하게 됐는데 엄청나게 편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앞코가 이렇게 네모난 신발들이 편하더라고요. 발이 아프다던가 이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발목 부분도 딱 잘 잡아줘요. 이렇게 앞코가 네모난데 가운데에 스티치가 있어요. 이것도 약간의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정 사이즈인 이백삼십으로 구매했고요. 완전 편하고 어디에나 매치해도 예뻐서 요즘에 손이 잘 가는 신발입니다.
그리고 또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제가 입고 있는 이 볼레로 세트입니다. 요거는 나듀얼로즈에서 보내주신 제품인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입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볼레로랑 나시 색깔이 미쳤어. 너무 예뻐요. 딱 쿨톤 분들께 형광등을 켜주는 맑은 소라색이고요. 또 볼레로에 이렇게 포인트로 꽃자수가 달려있어요. 이 꽃들이 이 팔뚝 쪽에 세 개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개, 총 여섯 개가 달려있는데 꽃을 자세히 보면 화이트 잎사귀와 연두색 잎사귀 한 개가 있고요. 안에 수술은 노란색. 너무 예쁘죠? 저는 볼레로 입을 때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안정감인데 팔 들었을 때 겨드랑이도 잘 안 보이고 그리고 잘 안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착용했을 때 불편한 것도 없었고 이 니트 짜임도 촘촘하고 이렇게 포인트도 살짝씩 있어서 퀄리티가 아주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니트 top의 가운데 끈도 너무 예뻐요. 룩에 포인트도 되고 더 안정감 있게 입을 수 있는 디테일인 것 같아요. 저는 이 볼레로에 코듀로이 소재로 된 플리츠 스커트랑 롱부츠를 매치를 해줬어요. 이 볼레로에는 좀 짧은 스커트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매치를 해줬고 가방은 스탠드오일의 버터백을 들어줬습니다. 이것도 스탠드오일 측에서 가방을 보내주신다고 하셔서 제가 골랐어요. 이거는 진짜 버터같이 생긴 그런 가방이고요. 소재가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운 소재예요. 좀 맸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가방입니다. 뒷면에는 이런 입술 포켓이 있고요. 안쪽에는 이런 카드 포켓이 두 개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되게 널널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도 좋고 착용감이 편해서 요즘에 잘 들고 다니는 가방이에요. 그리고 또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코스에서 구매한 가디건입니다. 제가 브이로그에서 살까 말까 했던 그 가디건인데 샀습니다. 저는 엑스스몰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이 가디건은 울이랑 알파카 소재로 만들어진 가디건이에요. 이렇게 랩 형식으로 되어 있는 가디건이고 왼쪽 부분에 끈 디테일이 들어있어서 이게 또 포인트가 되는 가디건이에요. 앞쪽 기장보다 뒤쪽 기장이 살짝 긴 가디건이고 저는 스튜디오 갈 때 안에 이너를 빼놓고 가가지고 그냥 안에 나시를 입고 입어줬는데 아무래도 울 소재가 들어있다 보니까 엄청나게 막 부드럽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따갑진 않았습니다. 근데 저처럼 안에 나시를 매치하는 것보다는 안에 목폴라를 입어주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 목폴라 입어주고 밑에 하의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어떤 하의든지 좀 잘 어울릴 만한 그런 가디건입니다. 컬러는 총 세 가지였어요. 제가 구매한 네이비 컬러랑 그레이, 라이트 핑크 이렇게 있었는데 실제로 봤을 때 그레이 컬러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근데 그레이 컬러는 사이즈가 없어서 못 샀고 핑크 컬러는 좀 몇 번 못 입을 것 같아서 못 샀고 좀 휘뚜루마뚜루 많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이 네이비 컬러로 구매를 했어요. 저는 이 가디건을 짧은 레더 스커트랑 화이트 부츠랑 매치를 해줬어요. 이 부츠도 제가 이번에 에즈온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이 부츠는 앞코가 이렇게 스퀘어 타입이고 적당히 슬림하게 딱 잡아줘서 신었을 때 종아리가 편한데 핏이 되게 예쁜 워커예요. 저는 오히려 겨울에 이런 화이트 컬러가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되게 잘 신고 다니는 워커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템들은 마르디에서 구매한 제품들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맨투맨! 이런 블랙 컬러의 맨투맨을 구매했어요. 이거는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예요. 그리고 소재는 면 백 퍼센트. 저는 백오십육인데 제가 입었을 때는 엉덩이 밑쪽까지 내려왔고요. 안에 히트텍 입고 얘 입으면 진짜 따뜻해요. 그리고 이 마르디 시그니처 이 로고는 자수가 아니라 프린트입니다. 제가 집 앞에 나가거나 이럴 때 진짜 많이 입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이 프린트가 벗겨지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퀄리티가 진짜 너무 좋다. 이런 제품은 아닌데 예뻐요. 그냥 진짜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그런 맨투맨이어서 이거는 추천드려요. 저는 이 블랙 컬러로 사길 잘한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저는 여기에 자라에서 구매한 레더 팬츠를 매치해줬어요. 이것도 이번에 구매한 제품인데 엑스스몰 사이즈로 저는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여러분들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핏 진짜 예쁩니다. 뒤쪽에는 페이크 포켓이 하나 있고요. 앞쪽에 주름이 이렇게 잡혀있어요. 이 잡혀있는 주름 옆에 포켓이 있는 약간 특이한 디자인인데 아주 오랜만에 딱 마음에 드는 반바지를 발견했어요. 그리고 이 맨투맨은 그냥 트레이닝 팬츠랑 입어도 예쁘거든요. 이렇게 트레이닝 팬츠 입어주고 어그 슬리퍼 신어주면 너무 귀여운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이번에 제가 어그도 구매를 했는데 어그는 제가 이번에 구매한 제품들 중에서 가장 잘 샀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일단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고 편합니다. 저는 정 사이즈 이백삼십으로 구매를 했는데 벗겨지지도 않고 어, 진짜 편해요. 요즘 집 앞에 편의점이나 뭐 분리수거 할 때 무조건 신고 나가는 이 어그는 저에게 이제 없어서는 안 될 아이템이에요. 완전 추천드려요. 그리고 다음 아이템은 짠! 이런 보라색 니트를 구입했어요. 이건 마르디 메르크디 악티프 제품인데 악티프는 마르디의 스포츠 라인이에요. 제가 이걸 무신사에서 봐가지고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안 샀었는데 제가 얼마 전에 한남동에 가서 민구 언니랑 쇼핑을 하다가 언니가 이거 이쁘다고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해주셔가지고 구매를 해버렸어요. 근데 저 이거 실물로 보고 놀랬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입었을 때 이너를 안 입어주면 살짝 까슬거리긴 한데 엄청 불편할 정도는 아니고 살짝 까슬거리긴 합니다.
기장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딱 골반 라인까지 오는 짧은 기장이고 모헤어가 혼방된 소재여서 따뜻해요. 안에 히트텍 입으면 더 따뜻하고. 이건 진짜 컬러감이 너무 사랑스러운 니트라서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 작년에 자라에서 구매한 퍼플 컬러 스커트를 매치해줬어요. 신발은 아이보리 컬러 워커를 매치해줬는데 이것도 에즈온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에즈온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쇼핑몰 중 하나인데 이런 부츠 맛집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코가 이렇게 스퀘어 라인으로 되어 있고요. 종아리 반쯤까지 올라오는 워커예요. 이건 디자인도 예쁘고 색깔도 예쁜데 발도 편해요. 그리고 가방은 코스에서 이번에 구매한 귀요미 가방을 매줬어요. 얘는 근데 애초에 폰 케이스 가방으로 나온 거라서 수납 공간은 좀 그래요. 그래서 별로 추천드리진 않고 그냥 귀여워가지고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마르디에서 구매한 마지막 아이템, 이런 니트를 또 구매를 했어요. 이 니트는 스카이 블루 컬러의 로고가 포인트인 니트예요. 이 아이보리 컬러랑 스카이 블루 컬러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프리 사이즈인데 저한테는 좀 많이 컸어요. 품도 크고 소매도 크고 길이도 길었어요. 엉덩이를 다 덮는 정도의 길이고 살짝 어벙해 보이는 핏이에요. 저는 키가 작기 때문에 이런 니트를 입을 때는 짧은 스커트나 짧은 팬츠를 매치해주는 편이에요. 근데 이 니트 단점이 있어요. 제 머리가 큰 건지 얘가 좁은 건지 모르겠는데 입고 벗을 때 살짝 불편하다는 거. 그리고 저는 여기에 자라에서 구매한 베레모를 매치해줬어요. 이 베레모도 이번에 구매를 했는데 딱 이 니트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루루서울에서 구매한 원피스예요. 이 원피스는 스웨이드 소재의 점프수트 원피스예요. 치마 라인이 머메이드 라인이어서 몸매가 되게 예뻐 보이는 그런 원피스고요. 치마 뒷부분에는 트임 디테일이 있어서 살짝 포인트가 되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저는 에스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 단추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빈티지한 느낌이 많이 나는 원피스예요. 이게 진짜 실제로 보면 더 예쁘거든요. 근데 약간 아쉬운 점이 저한테는 허리가 많이 크더라고요. 이 뒤쪽이 많이 남아서 살짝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전체적인 핏이 너무 예쁜 원피스여서 여러분들께도 추천을 드립니다. 사실 이 원피스는 단독으로 입어야지 예쁜 원피스인데 지금은 얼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위에다가 퍼를 매치해줬어요. 제가 오프라인에서 구매해서 정보는 없고 이런 아이보리색 퍼자켓이랑 매치해도 예쁠 것 같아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이 트렌치코트입니다. 소재가 레더 같죠? 근데 면 소재예요. 코튼 백 퍼센트고 약간 광택감이 있는 면 소재를 사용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실물로 봤을 때 부담스러운 느낌이 전혀 없고요. 요즘에 너무 많이 입어서 약간 민망합니다. 이 코트가 블랙 컬러랑 차콜 컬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차콜 컬러가 너무 예쁘게 나왔길래 차콜 컬러를 구매를 했거든요.
이 컬러가 되게 흔하지 않은 컬러기도 하고 안에 뭘 입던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는 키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기장이 긴 코트들은 무조건 허리벨트 디테일이 있는 제품들을 구매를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코트도 허리벨트 디테일이 있고 소재 자체가 레더가 아니라서 활동성이 되게 좋고 입었을 때 정말 편해요. 그리고 생각보다 따뜻합니다. 두껍진 않은데 생각보다 따뜻해요. 친구들도 예쁘다고 말을 많이 해준 코트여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코트 안에 이너는 H&M에서 구매한 원피스를 매치해줬어요. 완전 핏한 골지 니트 소재의 블랙 컬러 원피스를 매치해줬습니다. 제가 어깨도 좁고 목이 긴 편이 아니어서 목폴라가 잘 안 어울리는데 이 원피스는 목이 많이 올라오지 않아서 구매를 했었어요. 저는 X small 사이즈를 구매했는데 키가 작아서인지 종아리 반 정도까지 오더라고요. 입었을 때 편하고 이렇게 이너로 입기 좋은 원피스여서 이것도 아주 잘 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템들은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또 아우터 하울을 준비 중이어가지고 오늘 아우터를 한 개밖에 못 보여드렸는데 아우터 하울 영상도 최대한 빠르게 가지고 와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